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는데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이제 오늘은 이 나사렛, 자기 고향이라고 하시는 이곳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에 그 반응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여기에 읽어보시면 그 표현들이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오십칠 절 배척한지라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십팔 절에 보니까 더 이상 거기서 능력을 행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참 좋지 않지요. 여러분들 빛을 받으면 그걸 빛을 받으면 그 따스함과 밝음을 입고 나아가는 것이 좋아요. 부모가 좋은 것을 주면 그 좋은 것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받으면 참 좋아요. 애를 키워보면 알겠지만 애에게 뭘 먹이는데 자꾸 토해내고 자꾸 이렇게 음식을 주면 꾸역 막 그냥 이상한 반응을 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잘 받을 수 있도록요. 이번에 초등학교 아이 하나가 어제 보니까 뭐라고 했더니 아멘 아멘 그래요. 아멘 아멘. 초등학생 하나가 아멘 아멘. 그럴 때에 야, 참 좋다. 왜냐 그러면 그 주는 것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받고 이렇게 사모함으로 받을 때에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참 보면 꽉 차 있어요. 온갖 좋은 것들로 꽉 차 있는데 문제는 이걸 받느냐 못 받느냐의 문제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곳에서 처음 왔을 때에 참 난감합니다. 뭐 이 시골에서 개척을 했으니까 뭐가 있겠어요. 그랬는데 한번 아이 하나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그, 그 기도 요청이 왔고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 집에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이가 중학생인데 집에 오면 그냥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밤새도록 나가지도 않고요. 가방 던져놓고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불을 안 켜고 캄캄한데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사연이 있어요. 예, 첫째는 아버지는 그 이 년 전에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이 조치원에 있는 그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키우는데 아이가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뭐냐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늘 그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예, 마을 사람들이요. 이 아이에 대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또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에 대해서 그렇게 그 마음이 가면서 참 사랑, 애정이 가요. 우리는 몰랐는데 그 고모 되는 분이 와서 목사님, 이 아이 좀 돌아봐 주십시오. 그 사정을 이야기하는데 마음이 가요. 그러니까 마을에서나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디 누구에든지 다 이 가정, 특별히 이 아이를 보면서 마음이 가요. 문제는 이 마음은 가는데 그 좋은 마음이 이 아이한테 건너오느냐는 거예요. 이걸 못 받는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감사하는 것도 없고 뭐도 없고 감사하는 마음도 없고 아주 기쁨도 없고 온갖 좋은 것을 줘도 그걸 못 받아들이는 거라. 이게 이제 불행스러운 겁니다. 좋은 것이 오는데도 좋은 것을 못 받아 먹으면 되겠냐 이거예요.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아이가 좀 변화가 일어납니다. 좀, 좀 무서운 이야기 같지만 제가 등을 손을 대고 이렇게 기도해 보면요, 막 이상한 소리가 나요. 예, 등에서 예, 좀 아주 기분이 엄청 나쁜 소리가 납니다. 등에서. 그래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같이 간 권사님 보고도 한번 손대 보시라고 했더니 깜짝 놀래요. 오, 이상한 소리 들린다고. 그 손에서 느끼는 것도 있는데 그게 있어요. 어쨌든 이 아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교회 나오고, 이제 교회 나오면서부터 따라오는 게 뭐냐 그러면 야단 맞는 거예요, 저한테. 저한테 혼나요. 매일같이 혼납니다. 그런데 아이가 좋은 게 뭐냐면 그걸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 할머니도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같이 생각해라. 그러면서 좋은 이야기를 자꾸 해줘요. 이 아이가 그게 받아지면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오는 걸 좋은 것을 받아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는, 목사님, 제가 그 운동을 좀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 어, 좋지. 운동 좋지. 그렇게 하면서 아이가 그 운동을 하게 되는데 육상부로 들어가서 운동을 하게 되고, 나중에는 경보, 그 이 달리기 육상 중에 경보라고 하는 게 그게 충남 대표로 해가지고 그 전국 체전에까지 나가서 무슨 상도 받고 그런 결과가 나올 때, 야, 좋다, 참 좋다. 그게 뭘 느끼냐 그러면, 그래, 그 좋은 것들을 네가 받아들이기만 해봐봐, 정말 좋아질 거야, 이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 했다고요? 배척한지라. 이렇게 돼요.
좋은, 좋은 것이 왔는데 좋은 것을 배척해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도 누구냐 그러면 고향 사람들이, 고향 사람들이 이게 문제라고 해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가장 이 지구 위에 있는 사람이 지구의 어떤 둥그런 것을 못 느낀다 이거예요. 이 지구가 둥글고 지구가 좋은 것인데 이 지구의 어떤 것을 있으면서도 못 느낀다 이거예요. 우리는 주일학교 우리 학생들, 청년들 마음이 많이 가요. 그래서 토요일 날 오면 어떻게 하든지 간에 가르치고 또 먹이고 싶고 또 이 좋은 것을 어떻게 하면 나누고 싶은 이 마음들이 있는데, 문제는 받느냐 못 받느냐 이거 차이예요. 받아들이기만 하면 좋은 게 건너갈 건데, 그래 감사함으로 받으면 좋은 게 건너갈 건데 이겁니다. 오늘 우리 참 대표기도 하시는 우리 집사님 기도 따라 우리 몇 주간 계속 증가한 것이 뭐냐면 바울의 기도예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가 있어요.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그 하나님 부르심의 뜻을 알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왜 불렀는지, 왜 교회를 이루게 하셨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지 알기를 원한다. 그 하나님의 지혜와 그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알기를 원한다. 이게 바울의 교회를 향한 마음이에요. 그리고 너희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아느냐고. 이 지구를 만드신 하나님, 이 자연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게 그 바울의 간절한 기도요. 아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주님이 이, 이 나사렛, 나사렛 고향에서 이 마음이 이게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교회들아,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 이거 차이입니다. 오늘도, 오늘도 부르심에는 이런 이유가 있어요. 그럴 때에 이 에베소 교회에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그 지혜의 크심, 그 어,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받아지는 혜택이 있으니 그게 뭐냐 그러면 우리에게 지혜가 생겨요. 지식이 충만해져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그 지혜와 지식이 내 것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생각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만드시고 이 능력 크심이 어떻게 우리를 우리에게 향해서 이렇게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지혜를 우리가 알면 알수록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가 행복자가 되고 능력자가 되어지고 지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을 때에, 그 하나님을 알고 믿을 때에, 또 하나님의 능력을 배울 때에 오히려 우리에게, 그래서 결국은 그 아담 하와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뭐라고요? 다스리고 또 지키라. 그걸 한자어로 뭐라고 그러죠? 다스리고 지킨다. 통치라고 합니다. 통치. 에덴 동산에서 너희가 이 다스리고 지키는 통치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다스리고 지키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시면서 너희를 왕 같은, 왕이 통치자가 아니에요. 왕 같은 족속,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셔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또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연단시키시는 거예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짤막한 이 세상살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배워가면서 바로 이 능력과 지혜로 무장되어져서 어디다 써먹으려고 그 하나님 나라의 바로 통치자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겁니다. 제자들을 왜 불렀을까요? 왜 불러? 네? 왜 불렀냐고요? 바로 이런 통치자를 만들기 위해서 다니면서 교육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제자로 이렇게 만드셔서 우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 우편계에 그 하나님 보좌에 그 우편 쪽에 앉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제자를 부르신 거예요. 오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세종하나교회를 세우시고 이곳에 부르신 것은 그저 왔다 갔다가 아닌 오늘 이 말씀이 실제 실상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알아가며 우리도 지혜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만들어 나가시는 그 능력을 보면서 우리도 능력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교회에 출입하면서 그저 출입이 아닌 오늘 이런 은혜로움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달라지는 우리의 복된 모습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지혜와 능력을 받으면 받을수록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이러한 능력자요 지혜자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이 마음 우리가 깊게 알고 힘써 여호와를 알고 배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배워야 돼요. 교회에 오면 배워야 돼요. 교회에 오면 훈련받아야 돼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만 가도 불자, 우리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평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배우는 자요, 하나님 앞에 연단 과정 가운데 있어서 때가 되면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을 녹여나가고 또 우리 속에 있는 악한 마음들이 자꾸 발견되어지고 그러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배워가고 달라져가는 이것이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이 은혜의 세계입니다. 오늘 이런 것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뭐냐? 이 지혜를 자꾸 소멸시키고 오히려 받지 못하게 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선입견이에요. 선지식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서 배우고 있는 지식들, 또 우리 부모님에게 받은 이런 지식들, 이게 어떤 때 보면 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데 방해거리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수영을 가르치는 분들이 제일 어려운 사람이 뭐냐 그러면 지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그 수영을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르치기가 어려워요. 이번에 어떤 분이 하는 이야기가 수영을 제대로 하려면 계속 지도를 받아야 된다. 계속 레슨을 받으면서 달라진다고 그래요. 아, 이 사람의 실력이 커가는 것이구나. 근데 자기가 알고 있는 수영 자세, 이거 바꿔줘야 되는데 코치는 보여요. 그런데도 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요것 때문에 어렵다 이겁니다. 오늘 이 나사렛 사람들에게 문제는 뭐냐 그러면 여기 읽어보면 나와요. 보니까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문제라고 해요. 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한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걸 볼 때에 그 능력이 딱 가로막히는 것이 뭐냐 그러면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게 문제가 돼요. 자기 지식. 보니까 그 동생들도 알고 그 여동생 남동생도 알고 그 어머니도 아는데 요게 문제가 된다고 해요. 오늘 우리는 처음엔 놀라기도 하죠. 왜 놀라느냐? 왜 놀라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사람들이 놀란다는 건 딴 거 아니에요. 내가 경험해 보지 않은 것을 이렇게 보면 안다고 그래요. 과학자들은요, 저 그 젓가락 중에 여러분들 가벼운 젓가락 아세요? 젓가락이 아주 가벼워. 근데 이게 안에 비었을까 채워져 있을까? 그 연구소에 있는 분들, 과학자들요, 자기네끼리 이거 이야기, 이게 뭔데? 에이, 뭐 간단해요. 부러뜨려 보는 거예요. 이게 안에 차 있느냐? 그게 그래 보면 이거 다 아는 건데 뭘. 우리 교회에도 보면 과학자들이 있어요. 아이들도 보면 저 아이가 저런 게 있구나. 어제도 피아노 만지는 걸 보니까 아, 이 아이가 이런 기질이 있구나. 보면 두드려 보면서 보여요. 아, 이래서 소리가 이렇게 막히는 거고, 이래서 길어지는 거고, 이렇게 소리가 크게 나는 것이 울림통을 왜 어떻게 해서 울림의 어떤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만져보는 친구가 있어요. 보니까 아, 이 친구는 과학적인 이게, 이게 있구나. 이 경험해봐야 된다 이거예요. 만져봐야 된다 이거예요. 이 신앙도 그래요. 이게 그냥 체험되어져 있는 신앙, 단순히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안다, 야다라고 하는 이 원어는 지식적으로 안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어떤 안다는, 안다는 것이 뭐냐 그러면 경험해서 아는 거예요. 내가 여자를 안다. 여자를 안다는 것은 여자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 성적으로 어떻고 뭐가 육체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여자와 경험을 해봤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과 그것을 내가 경험해 보면서 아는, 그래서 견고한 신앙이 되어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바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선지식, 고집스러운 이것이 어려워요. 하나님 앞에. 그러기 때문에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나를 낮추고 날마다 나, 교만함을 깨뜨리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낮아질 때에 그 하나님의 크심과 깊으심과 강하심과 인도하시는 것을 그걸 체험하게 되는 것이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 가지고는 근데 놀랜단 말이에요. 왜 놀래느냐? 나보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안다. 어, 그럴 땐 놀래요. 저 사람 말하는 것이 내가 알고 있는 지식보다 탁월해. 예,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뛰어나. 그래서 놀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나도 때가 되면 그만큼 올라가요. 나도 때가 되면 아버지가 됩니다. 그때는 예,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진짜 지혜로운 자는 이거예요. 제가 같이 성경 공부를 이렇게 하시는 그 목사님 보면서 어, 그리고 가르치는 목사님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오랫동안 배웠는데 배우고 배우면 배울수록 느끼는 게 뭐냐 그러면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내가 이만큼 올라가 있으면 저 어른은 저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라. 신앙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놀랬는데 나중에는 보편이 됩니다. 에이, 내가 알기로 저 동생은 어떻고 엄마 아빠는 어떻고 이러면서 낮아져 버려요. 이러면서 그 상대방을 낮춰버립니다. 처음엔 놀래지요. 근데 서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에이, 별거 아니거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한이 제자입니다. 제자 요한은 그렇게 예수님 그, 그 우리나라로 볼 때는 좀 예의 없는 짓이죠. 누우도요, 예수님한테 더 기대기도 해요. 예, 기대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무릎 위에 눕기도 해요. 그런 거 상상해 보세요. 이런 사람입니다. 근데 나중에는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예수님을 볼 때는 기절을 해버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그 좋으신 예수님 이렇게 알았는데 나중에는 볼 때는 그 예수님을 그렇게 안 봐요. 아주 기절을 해버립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난 다음에는 기절을 해버려요. 이게 얼마나 크신 분인지 내가 알고 있던 스승 예수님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위로부터 온 은혜와 능력을 알고 나면 우리 입술로 평가 판단할 수 있는 분이 아니구나, 이게 느껴진다고요. 오늘 우리 신앙 지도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이 되어질 때는 자꾸 위로부터 오는 은혜와 능력과 지혜로 충만히 오히려 우리 것이 되어지는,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혜가 되어지는 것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 어네스트인가요? 옛날에 그 바위 어, 얼, 얼굴에 그 바위가 얼, 얼굴이 아 이게 누굴까? 그 산을 보면서 큰 바위의 얼굴을 보면서 저게 누굴까? 어네스트는 늘 기대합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올 건데. 그때에 에, 그 gold gatherer라고 하는 그 돈을 모으는 어떤 경제인의 모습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이다. 저 사람이 저 얼굴이다. 닮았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조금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나 이 사람이 못된 짓을 많이 하는 거라. 그 돈을 가지고 엉뚱하게 거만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구나. 그 다음에 어떤 군인을 보면서 야, 저 영웅이 나타났다. 저 영웅이 저 얼굴과 닮았다. 이렇게 하면서 볼 때 나중에 보니까 그 권력 가지고 못된 짓을 할 때 아, 아니구나. 저게 아니구나. 저 사람이 아니구나. 또 바라봅니다. 볼 때에 어느 그 어떤 사람이 또 보이고 맨 마지막에는 어느 시인을 보면서 그 시인이 아, 저 사람이 아닌가. 그 어네스트의 마음속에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근데 보니까 그게도 아니라. 근데 이 시인은 이야기할 때 네가 잘못 봤다. 나 그런 사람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마음속에 아, 참 네가 그런 마음이 있구나. 근데 어네스트, 어네스트라고 하는 사람도 어느 날 자기 모습 보니까 너무 늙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어릴 때 소년 때의 그 산을 바라보면서 그때에 기대했던 그 위대한 인물이 영웅이 나올 건데 그걸 계속 바라보고 있다가 자기 청춘을 지나서 자기도 노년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이 하는 이야기가 그 이 어네스트를 가만히 보면서 영웅은 자네라네. 자네 얼굴이 오히려 그 저 산의 큰 얼굴, 그게 자네 얼굴이라네. 영웅은 네 속에 있다고. 그 영웅을 바라보면서 네 속에 이런 어마어마한 이 좋은 것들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여태까지 몰랐다는 겁니다. 오늘 가만히 보면요, 그게 어느 소설가의 그 이야기고 실제 미국에 어느 그 산이 있다고 그래요. 그 관광 가신 분들은 그걸 유명한 관광지라고 갔는데 어느 날 또 그게 뭐 무너져 버려 가지고 요즘에는 별로 안 간다고 그러는데 예전에는 그런 인기 있어요. 그걸 가지고 소설로 썼는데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라보면 돼요. 닮아가요. 바라보면 닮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져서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능력을 받는 이런 사람이 되어서 세상이 감당 못할 이런 존재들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이런 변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작은 씨를 뿌렸는데 그 씨가 어떻게 커졌다, 새들이 와서 깃든다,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 거기에 어, 말씀들이 이런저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결실하여 혹 삼십 배, 혹 육십 배, 혹 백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적어도 이렇게 믿음 생활 잘하면 적어도 삼십 배는 이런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그런 양적인 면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인정해 주시는 사람, 온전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영원토록 인정받을 삼 곱하기 십, 이 삼십 배의 사람. 두 번째는 육 곱하기 십이라 대적자가 볼 때 이 대적자가 공격자가 봐도 아, 괜히 건드렸다, 세상이 감당 못할 이 사람, 이 사람, 온전한 사람, 이거예요. 믿음 생활 잘하면 대적자, 이 요셉을 괴롭혔던 사람도, 다니엘을 괴롭혔던 사람들도 오히려 아, 저게 옳았다, 내가 틀렸다, 이렇게 되어지는 이 사람. 그리고 십 곱하기 십, 백은 이 세상에서도 인정받을 이런 사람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백 배의 사람, 육십 배의 사람, 삼십 배의 사람을 만들려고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잘 발견하면서, 하나님, 어떤 면에서 내가 고집이 있고 아직 내 속에 돌과 같은 이런 요소가 있어서 조그마한 깨달음이 오지만 이 주관 때문에 타져버리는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오늘도 고침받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 세상은 간곳 없고, 자꾸 내 주관, 내 생각, 내 선입견, 하나님 내 속에 이게 있어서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 요소가 뭡니까? 은혜된다 한들 그 나하고 맞아떨어질 때에 에이, 그게 은혜스럽다고 그러지. 나하고 조금 틀어지면, 이게 나하고 조금 안 맞으면 이것 가지고 은혜 못 받았다라고 할 때는 그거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돌덩어리가 있어서 그래. 내 마음밭에 오늘 이 깊은 씨가 깊게 뿌리를 내렸고 그 다음에 싹이 나고 열매가 되어져야 되는데 오늘 내 속에 이런 요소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이걸 잘 발견해야 돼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우리 배워나가야 됩니다. 어릴 때부터 너무 강하게 내가 이거 좋아하고 이거 싫어하고 이거 꺾어줘야 됩니다. 부모님이 주신 것은 나쁜 거 없다. 부모님이 너를 나쁘게 해줄 것 같으냐. 근데 너는 뭐 콩은 싫어, 팥은 싫어 이러고 앉아있으면 그거 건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주관이라고 하는 거, 자기가 어디서 자꾸 들었던 거 이런 거 가지고요 막 고집 피우고 나올 때는 그거 심각하게 생각하고 고쳐주려고 해야 돼요. 안 돼. 어릴 때부터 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는지, 자, 하나님께서 이걸 기뻐하셔 싫어하셔, 이것부터 가르쳐야 돼요. 그런데 나는 이거 싫어, 나는 이거 좋아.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심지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왕덩어리예요. 나는 이거 싫어, 나는 이거 좋아, 어, 이러고 앉아있으면 어떡합니까? 왜 피아노가 오른쪽에 있냐고, 왼쪽으로 돌려야지. 예? 어떤 교인은 나는 왼쪽에 있어야 된다고 피아노가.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냥 피아노를 중간에 놔버린 거 아니에요. 본래 웃음이 없는 교회인 줄 내가 알고는 있는데 뭐 웃기는 능력도 없는 것도 저도 알기는 하는데 어쨌든 간에 교회 안에 이 왕덩어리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주관을 날마다 깨뜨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이게 견고해져 가지고 내가 뭐 장로인데 이러고 앉아 있으면 큰일 나요. 우리 교회도 장로님들은 무슨 일 해야 돼요? 화장실 청소. 장로님들은 무슨 해야 돼요? 화장실 청소. 또 무슨 일? 예, 저기 예, 그 주차 관리. 예, 이거 해야 될 장로님들이에요. 우리 교회 교인들은 말하지 않아도 안 돼도 잘하셔요. 그게 섬기는 자지. 이 교회 와가지고는 어디 어디서 그냥 자기가 왕이 되려고 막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아멘도 안 하시네.
예, 교회는 나를 죽이는 자리예요. 나를 죽이는 자리. 이 가슴을 치면서 이 막 이 통증을 느끼면서 하나님 내 속에 이 강한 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거 깨뜨려야 되는데, 내 주관이 깨뜨려져야 되는데 왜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제 오늘 이런 신앙생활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하신 주님만 드러나는 지혜자, 능력자가 되어질 때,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이시는데, 때가 되면 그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능력자로 하나님이 높이시고 세우시는 것들이 그게 간증이에요. 오늘 이런 간증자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찬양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파송을 시키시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 찬양하면서 우리 준비한 예물을 올리도록 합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